그는 절벽에서 미끄러져 내려가며 위기 상황에 직면합니다. 그 순간 모든 것이 느리게 흘러가는 듯합니다. 몸을 지탱하기 위한 필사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그는 계속해서 아래로 떨어지는 상황에 마주하게 되죠. 이때 그는 절망적으로 전화를 통해 도움을 요청하려 합니다. 그러나 전화기를 가져오기 위해 더욱 어려운 상황 속에서 그의 몸은 계속 아래로 미끄러지고 있습니다. 손끝에 닿을 듯 말 듯한 희망이 그를 더욱 괴롭힙니다. 그는 바닷물의 파도를 이용해 안전하게 떨어지는 방법을 계산합니다. 그는 파도가 가장 높은 순간을 기다리며 생존을 위한 마지막 전략을 세우고 있습니다. 자신의 운명을 다루는 그 순간, 그의 마음속엔 결단력과 두려움이 뒤섞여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까운 혹은 잔인한 운명의 장난인지 주인공은 바다에 빠진 후 심각한 부상을 입게 됩니다. 혼자서 구조를 요청하지만 주변에는 도움을 줄 사람이 없다는 절망감에 빠지게 되죠. 이 고립된 상태는 그의 생존 의지를 더욱 강하게 자극합니다. 그는 부상으로 인해 이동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사랑하는 사람의 기억을 떠올리며 희망을 잃지 않으려 합니다. 이러한 정신적 지지는 그의 위기에서 벗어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죠. 과거의 사랑이 그를 지탱해주는 힘처럼 느껴집니다. 결국 그는 정신적으로 극복한 후 힘겹게 물속에서 벗어나고 가까스로 생존에 성공하게 됩니다. 이 과정은 인간의 의지와 사랑의 힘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그는 이제 단순한 생존을 넘어 새로운 삶을 마주할 준비를 하게 됩니다. 그러나 주인공은 물에 빠진 후 육체적 상처와 고통으로 힘든 상황에 직면합니다. 그는 자신의 생존을 위해 필사적으로 노력하며 주변의 도움을 요청합니다. 고통을 견뎌내며 그는 포기하지 않는 마음가짐으로 길을 찾으려 합니다. 주인공은 자신의 상처를 치료하고 생존을 위해 창의적인 방법을 찾습니다. 그는 자신에게 남은 자원을 최대한 활용하여 생명을 연장하려 하죠. 비를 맞으며 생존의 희망을 품고 있지만 그 희망이 점차 위태롭게 느껴집니다. 상황은 더욱 악화되며 그는 물이 부족하고 주변의 위험한 상황 속에서 계속 싸워야 합니다. 바다에서 구조를 기다리며 절망에 빠졌던 그는 가족과 사랑하는 이들에게 잘하지 못했던 것에 대한 후회를 느끼며 구조의 희망을 잃지 않으려 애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노력의 연속 속에서 구조대가 나타나기 직전 그는 생존을 위해 필사적으로 싸우고 있습니다. 그의 결단과 노력은 극적인 순간을 만들어내며 생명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죠. 이 모든 투쟁은 그에게 새로운 의지를 불어넣습니다. 병원에서 깨어난 주인공은 이제 새로운 시작을 다짐합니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재회는 그에게 큰 힘이 되며 그는 과거의 자신을 떠나 새로운 삶을 살아가려 합니다. 그의 여정은 단순한 생존의 이야기가 아닌 진정한 삶의 의미를 찾아가는 과정이 된 것입니다.